이번 시간 사출금형의 제작 과정과 구성 요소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출금형의 제작 공정은 도면, 데이터 접수 후 견적 산출, 그리고 수주, 수주가 완료되었을 시 금형 제작 일정표를 작성하며 금형 설계가, 설계가 이루어진 뒤 설계의 검증 후 승인, 금형 도면으로서 접수가 되며 금형 도면을 기준으로 한 가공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이후 가공이 끝난 뒤 사상, 미각기, wrapping 등 조립 공정을 거쳐서 금형의 이상 유무를 검사한 뒤 이상이 없을 시 시험 사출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시험 사출 후 제품의 수정사항 여부를 체크하며 수정사항이 발생하였을 경우 금형 수정, 금형 수정 후 금형의 설계가 다시 이루어지고 설계된 데이터를 기준으로 다시 가공과 조립을 거쳐서 이상이 없을 시 사출 후 최종 검사 후 납품이 이루어지도록 되겠습니다. 사출금형의 구조에 대하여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출기의 흐름은 필렛이 들어온 후 스크류를 거쳐 용융된 수지가 금형으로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금형에서 사출기에서 토출된 재료는 스프루를 거쳐서 러너 게이트를 지난 후 제품에 도달하게 되겠습니다. 금형이 닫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금형이 열린 모습입니다. 금형이 열린 후 ejector plate가 작동하게 되며 사출기에 ejector rod라는 부품으로서 ejector plate가 작동하게 되며 ejector plate가 작동 시 제품이 취출되는 과정이겠습니다. 아래의 그림은 undercut이 있는 금형의 슬라이드 코어를 반영한 금형의 이미지입니다. 슬라이드 코어가 들어간 금형도 동일하게 금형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금형이 오픈되면 슬라이드 블록이 뒤로 후퇴를 하며 후퇴된 부품의 간섭 없이 성형품을 방출하게 되겠습니다.
금형의 기본 구조는 mold base와 코어 및 기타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Mold base는 금형을 사출기에 설치하여 성형할 수 있도록 만든 tool입니다. 코어는 cavity를 구성하는 요소로서 제품 부위가 구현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요소로는 사출기에 mold base를 체결하기 위한 locate ring, 제품을 빼기 위한 eject pin, 그리고 제품을 취출 후 밀판 등을 강제 또는 후퇴시키기 위한 스프링, return pin이 있겠습니다. 그 외의 부품으로 stop pin, sprue bush, guide pin, support pin, 인장봉 등 무수히 많은 부품이 있겠습니다. 코어의 유형으로서는 upper core, lower core, slide core로서 간략하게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Up core는 간략 상코어로서 제품의 외관을 결정하는 tool입니다. 보통 재질은 나크 팔십이라는 재료를 사용하며 나크 팔십은 질화 열처리를 하여 사용하기도 합니다. 열처리를 안 한 금형의 수명은 보통 십오만에서 이십만 쇼트라면 열처리를 한 금형의 수명은 많게는 삼십만에서 사십만 쇼트도 생산이 가능합니다. 가공 순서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표면 연마 후 각처리, 일 차 기계 가공, 냉각, 탭, 홀 등 가공을 하며 이 차 기계 가공, 형상면, 황삭 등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중삭 및 열처리 후 재연마를 하는데 일반적인 열처리 금형에 한한 내용이며 질화 처리를 하는 금형은 중삭 후 열처리가 아닌 정삭 가공이 끝난 뒤 열처리가 진행됩니다. 이후에 금형 조립이 완료되면 사출로 이동되겠습니다. Lower core와 slide core는 제작 과정이 동일합니다. 이상으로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